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 월요일이 시작됐습니다. 바쁘신, 이제 점점 바빠지는 날만 다가오고 있죠. 네, 월요일. 아, 참. 오늘 월요일인데 다음 주 월요일까지 택배가 어, 접수 받는다 그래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화요일부터는 발송이 안 되니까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미리 오늘 말씀드릴게요. 오늘 전달 받았어요. 어, 그리고 아, 오늘은 이제 또 조그만 아이 또 이렇게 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도 많이 뜨거우셨죠? 더웠습니다. 네, 이쁜화분 시작할게요. 첫 번째, 네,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돌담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 아이고, 이쁘죠? 요렇게 자그마한 콩분입니다. 콩분들 한번 나온 김에 사이즈 재고 가면 칠 센티미터예요. 칠 센티미터 안에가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요런, 요런 색상, 빨간색, 진사 색상과 여기는 화이트예요. 요렇게 자연스러운 색이 또 하얀색에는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어요. 위에 테두리가 요거다 보니까 네, 하트가 보이죠? 요렇게 또 하얀색도 요렇게 또 예쁜 아이도 또 있네요. 반짝반짝하죠? 요 아이도 이제 개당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열 개 하니까 육만 원 세트. 네, 오늘도 산야초 보내드려요. 아주 요즘에 분갈이 할 때 산야초 저도 뭐 그냥 듬뿍듬뿍 넣고서 지금 오늘도 분갈이 좀 많이 했어요. 해갖고 또, 아, 영상에 또 담아보려다가 또 그거 못했네요. 오늘은 또 요 아이 한번 볼게요. 예, 요 아이는 이제 흰색, 흰색은 네, 요것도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 센티미터에 높이가 칠 살짝 넘어요. 여기도 칠 센티미터 살짝 넘고 이 아이예요. 여기도 칠 센티미터가 넘고 여기도 칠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네, 이거는 육천 원씩 열 개 하니까 육만 원 세트예요. 육만 원에 이렇게 또 꼭 필요하신 거 산야초 물 빠짐도 좋죠. 이런 거 다 영양분도 있고 하니까 요거 꼭 넣어서, 어, 식재하시기 바래요. 분갈이 하실 때. 네, 일 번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아주 이쁜 이쁜 우리 설화의 요런 아이, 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수국이죠. 요렇게 된 수국 두 개, 요렇게 두 개예요. 또 요런 또 요런 아이들, 네, 잔잔이 꽃이죠. 요렇게 잔잔이 꽃 두 개. 딸기입니다. 딸기, 노란 딸기, 빨간 딸기, 요렇게 또 한 세트 두 개, 두 개씩 오늘은 세팅을 했어요. 이쁘죠? 요런 아이들 아주 앙증맞게, 어, 예쁘게 식재하셔서 사진 보내주셨는데 아우, 너무 예쁘더라고요. 정말 저 실력이 진짜 너무 훌륭하세요. <laughs> 네, 이 아이도 팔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여기도 팔이에요. 여기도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팔 점 오인데 높이가 칠 점 오, 조금씩 차이 납니다. 요 아가 작으네요. 팔 센티미터 살짝 넘지만 높이도 팔 센티미터. 요 키가 조금 넘어요. 그죠? 팔 센티미터 넘죠. 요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입니다. 이쁜 아이 두 번째 설화공방분 육만 원에 보내드리면서, 어, 산야초 갑니다. 세 번째는 예은분 데려왔어요. 예은분 요렇게 색상 너무 이쁘죠? 블루에 붉은빛이 들어가 있는 요런 아이인데 요렇게 직사각형입니다. 물구멍 쫙 보이시죠? 다섯 개. 요 아이는 얼마 나올까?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여기도 팔 센티미터예요. 색상은 블루에 분홍, 흰색, 빨간, 노란. 요 아이는 어떤 색이라고 해야 될까? 살짝 보라색 빛도 돌고 이렇게 그레이 빛에 가까운 아이들할까요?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팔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개 보내드립니다. 높이 칠 센티미터 되나요? 이렇게 육 점 오 센티미터 보고 육 점 오 살짝 넘고 여기도 육 점 오, 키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볼게요. 여섯 개입니다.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 만 원짜리 여섯 개 나란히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예쁩니다. 이 아이들 네, 세 번째 육만 원에 드리면서 네, 산야초 갑니다. 네 번째 예은분이에요. 네 번째 예은분은 네, 여기 조금 높아요. 이제 높, 키가 높고 아, 앞에 아이는 옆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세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요런 거 색상 맞춰달라면 맞춰드려요. 어떻게? 네, 난 요렇게 갖고 싶어요. 네, 가능합니다. 분홍색 높은 거와 낮은 거 두 개 요렇게 되죠? 네, 요렇게 만들 수도 있고, 네, 지금은 이렇게 해서 큰 아이로 키가 좀 높죠? 네, 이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 내경 오 점 오 나옵니다. 어, 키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런 아이 작은 에펠탑입니다. 이쁘죠? 색상별로 다 있어요. 개당 팔 점 오 센티미터에 개당 만 원씩입니다. 여기도 팔 점 오, 네, 팔 점 오예요. 여기는 우리 오천 원짜리, 팔천 원짜리 뭐 요런 아이들 하나씩 딱 심어 놓으면 참 예쁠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것도 아주 이쁜 아이 강추드립니다. 아, 색상 빨강, 노랑, 분홍. 여기는 블루, 흰색, 네, 초록색이에요. 저거는 녹색입니다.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사 번이에요. 육만 원에 여섯 개 보내드리면서 네, 선물 보내드릴게요.
다섯 번째, 네, 이 아이는 이제 더 키가 크죠. 이렇게 큽니다. 아주 통통한 통통한 요런 아이고요. 여기는 아주 제법 들어가요. 이렇게 손이 들어가는 아이. 요런 예쁘죠? 개구리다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목대 있는 아이도 예쁘고 나란히 놓으면서 우리 여기, 그죠? 제가 어제 사왔다는 몰로 몰로 하나씩 딱 꽂아 놓으면 나란히 이쁘지 않을까요? 네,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분홍색으로 물 들어가는 몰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다섯 개예요. 네, 여기도 요거는 십일 살짝 넘고 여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였죠? 여기 십일 점 오, 네, 십일 점 오인데 흰색이 조금 작은가요? 아니면 네, 여기도 거의 비슷해요. 살짝 작습니다. 요거는 얼마? 만 이천 원이에요. 다섯 개 육만 원. 요런 아이도 또, 어, 산야초까지 선물 보내드립니다. 여섯 번째 아이입니다. 이건 고미 공방이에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꽃 만들어 놓고 이렇게, 네, 아시죠? 고미 이렇게 구멍 아주 물마름 좋고 아주 건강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두 개, 분홍색이 두 개예요. 만 육천 원 두 개입니다. 여기는 주황색인데 요건 만 오천 원 하나. 또 이 아이가 큼지막한 아이죠? 요 큼지막한 아이는 얼마냐? 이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다 세트 합니까? 얼마냐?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인데 네, 여기 십일이에요. 높이 십 센티미터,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십. 그래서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일 점 오에 구 점 오 나오고요. 요 큼지막한 아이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데 이 아이들이 정말 정말 건강한 아이들이죠. 합해서 칠만 이천 원인데 이천 원 우수리 떼고 갑니다. 그럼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에는 오늘 고미 화분에 선물 드리는데 이 아이가 고미에서 처음 만들어 본 아이래요. 그래서 이 아이를 음, 만 원입니다. 만 원인데 이 아이 하나씩 이렇게 선물로 넣어드려 볼게요. 꽃 코사지 달았죠. 이 아이도 요거를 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어, 팔으라고 했는데 제가 여기 첫 아, 어, 출시된 거니까 오늘 선물로 넣어 볼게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 사각분, 요 꽃도 아주 디테일하게 예쁘게 만들었죠. 자연스러운 네 개 다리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까지 넣고 예쁘죠? 이렇게 해서 칠만 원에 또 산야초까지 엄청 선물 많이 따라갑니다. 육 번 칠만 원에 보내드려요.
칠 번이에요. 이 아이도 곰입니다. 곰이 공방에 이렇게 주황색 두 개예요. 분홍색 두 개입니다. 요런 꽃들, 여기 꽃들도 이렇게 해놓고 안에 보이시죠? 주먹 들어갑니다. 만 오천 원 하는 아이 만 오천 원 네 개예요. 육만 원 세트에 또 요 아이도 하나 만 원 하는 아이 선물로 올렸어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여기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분홍색은 십일 나오고 높이 십 센티미터. 네, 여기 있습니다. 십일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구 점 오, 구 점 오 센티미터. 이건 사각분입니다. 또 이렇게 십 점 오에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 폭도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렇게 이쁘죠? 요런 아이 두 개. 이건 사각과 사각끼리만 놀까요? 요렇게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선물까지 다 올려서 육만 원에 또 요 아이 선물 만 원이라 그랬죠? 선물하고 산야초랑 같이 칠 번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팔 번 여덟 번째 고미 공방. 네, 요런 또 사각분에 요렇게 되어 있는 수국인가요? 네, 요렇게 예쁘죠? 사각분이에요. 주먹 이렇게 들어간 정도 이렇게 돼 있고, 요 아이는 키가 좀 있습니다. 똑같은 꽃이죠? 키가 이렇게 있는 다리 네 개. 아우, 이쁘죠? 예쁘죠? 요렇게 이런 아이입니다. 여긴 또 동글동글한 아이예요. 요렇게 된 아이가, 요 아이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 십이 점 오에 또 높이 십 점 오 살짝 넘고요. 여기 십이 센티미터 나오면서 십일. 요 아이는 이만 원. 네, 요 아이는 또 십 센티미터 살짝 넘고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살짝 살짝, 그쵸? 네, 이렇게 된 아이는 만 오천 원. 이렇게 하니까 얼마? 육만 원 세트입니다. 또 육만 원에 네, 여기도 요런 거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요것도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까지 해서 네 개에 육만 원. 산야초 있죠? 이렇게 데려가세요. 네, 아홉 번째 루디아입니다. 루디아 공방에 이렇게 만들었죠. 여기 롱분입니다. 네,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고, 요 아이들은 뭐 비슷한 아이는 있어도 똑같은 아이는 없는 것 같아요. 고만고만합니다. 요 아이만 기준을 둘게요. 요 아이만 하나씩 넣어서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만듭니다. 그러면 얼마죠? 칠만 오천 원이에요. 개당 만 오천 원 하는 아이인데 칠만 오천 원 세트입니다. 그런데 얼마냐고요? 하나 선물로 갈게요. <laughs> 하나, 네, 여기 이렇게 하면 팔 센티미터, 여긴 십일, 여기도 팔이고요. 너 여기도 십 센티미터에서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끝에서 끝은 십, 또 여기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네, 이렇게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팔 센티미터. 그러면 우리 높이 다 보면 십, 이 아이 구 점 오, 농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칠만 오천 원이에요. 칠만 오천 원에 만 원 할인된 가격 들어갑니다. 그러면 육만 오천 원이죠? 네, 육만 오천 원에 우리 산야초 만 원이 가니까 이만 원 할인받는 폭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해서 루디아 공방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열 번째예요. 열 번째입니다. 네, 오늘은 또 요런 세팅이 구성이 됐어요. 요런 롱분에 만 천 원 하는 롱분, 또 여기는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복주머니처럼 아주 예쁘게 허, 여기 이게 뭐라 그러죠? 허리가 쏙 들어갔고 통통한 요런, 요런 바디? 네, 요런 아이입니다. 또 여기는 네, 여기 쿡 찝혀 있죠. 요렇게 여기 손잡이가 돼 있으면서 요런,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이제 만 사천 원이에요. 요 아이는 만 사천 원, 만 천 원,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육만 이천 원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네, 여기 구 센티미터 십사 점 오예요. 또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십삼입니다. 십일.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하면 얼마냐? 육만 이천 원. 육만 이천 원에 네, 요 아이는 딱 십 퍼센트 할인을 드릴게요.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면 네, 오만 오천팔백 원. 오만 육천 원 주시면 될까요? <laughs> 오만 오천 원에 할게요. 오만 오천 원. 그래서 요 이제, 어, 우리 토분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 토분 하고 또 십 퍼센트 할인도 오만 오천 원 하고 산야초하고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요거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예뻐요. 요런 아이들, 예쁜 아이들 한번 또 우리가 도전 한번 해보는 거죠. 네, 오만 오천 원에 산야초까지 보내드립니다. 열한 번째입니다. 열한 번째. 네, 요렇게 예쁜 아이죠. 네, 이렇게 통통해서 이렇게 예쁜, 정말 여기 목대 있는 아이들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아주 예쁘고, 이 아이는 또 말할 필요가 없죠. 네, 만 오천, 만 천 원인데 요렇게 좋습니다. 사이즈가 여기다 이렇게 식재 창 심으면 아주 이쁘죠. 네, 여기다 몰로 같은 거 한 포트 딱 심어도 아주 손색이 없이 이쁩니다. 네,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예요. 네, 여기도 십일입니다. 네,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 보면 십이 센티미터 살짝 부족, 십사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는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이만 육천 원, 만 천 원, 만 천 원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십일 번이죠. 그러면 사만 팔천 원이에요. 사만 팔천 원에도 산야초는 보내드립니다. 우리 토흡은 이렇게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십일 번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열두 번째예요. 열두 번째 만남은 또 요런 아이와 이렇게 생겼죠? 네, 요런 아이와 여기는 네, 요렇게 멋진 애예요. 멋있죠? 여기 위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여기를 꾹 집어서, 그죠? 꾹 집어서 만들어서 요렇게 입구가 이렇게 매력있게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요 뒷모습이죠? 쏙 들어가 있어요. 왜? 여기서 꾹 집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아이는 얼마일까? 만 삼천 원. 네 개가 다 만 삼천 원입니다. 만 삼천 원씩 개당. 한꺼번에 만 삼천 원이 아니고. 네, 볼게요. 여기 십일이죠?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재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 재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 조금 작아 보이죠? 이렇게도 십이 점 오, 또 이렇게 재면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이렇게 쭈루룩 더하니까 오만 이천 원이에요. 오만 이천 원에 선물 한번 드려볼까요? 네, 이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있는데 요것도 만 원이네요. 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거 요 아이 아가죠. 아가 만 삼천 원, 만 원 이렇습니다. 요거 하나 선물 올려볼게요. 십 점 오 센티미터에 예, 팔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이쁘죠? 요렇게만 놔도 한 세트 되죠. 만 삼천 원짜리 두 개. 가격도 저렴하고 오만 이천 원입니다. 요 아이까지 선물로 가서 오만 이천 원 괜찮죠? 데려가세요. 산야초까지 보내드립니다. 십삼 번 설화입니다. 십삼 번 설화. 요렇게 큼지막한 아이가 있어요. 요거 딱 한 세트 남아서 요거 가격 할인 드립니다. 요 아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또 십삼, 또 여기 십일 점 오에 십오 센티미터, 또 여기 또 십삼이 살짝 넘죠? 네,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큼지막한 아이, 삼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아주 큰, 어, 설화에서 제일 크죠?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롱분이죠. 롱분 키 큰 아이, 이렇게 통통한 꽃들의 매력입니다. 이렇게 된 아이는 요 한 세트 있어서 삼만 원, 삼만 원, 구만 원이죠. 만 원 할인된 가격 팔만 원, 십삼 번 팔만 원에 보내드려요. 열네 번째 아이는 이제 홍조분이에요. 홍조분에서 요렇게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예쁘죠? 요렇게 요런 아이예요. 하, 코사지 보세요. 색상 이쁘죠? 여기도 이렇게 된 큰 사이즈. 또 여기는 이렇게 사각분입니다. 사각분 요것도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사만 팔천 원 세트예요. 사만 팔천 원에 택비 없이 갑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에 내 안에도 십 센티미터, 여기도 십이에요. 키 높이 십일이고요. 네, 여기 십. 이 아이도 십인데 높이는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두 개, 사만 팔천 원 세트. 굉장히 깔끔한 아이들이죠. 대표적인 네, 색상, 블루 색상이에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 사각분이라서 식자기 참 좋고, 요 아이는 이제 택비 없이 가면서 아, 산야초도 보내드리죠. 만원 하는 산야초까지 보내드립니다. 십사 번 사만 팔천 원이에요. 네, 십오 번입니다. 아이고, 십오 번. 네, 여긴 또 요렇게 하나 통통한 아이와 요렇게 생긴 아이죠. 요거 아주 뭐 매력 덩어리예요. 요 아이는 정말 매력 덩어리야. 요렇게 예쁜 코사지까지 쭉 들어가니까 이만 사천 원. 네, 요 아이는 통통한 아이인데 별이 세 개네요. 통통하게 요렇게 오토밀 이뻐요. 단단해요. 쏙 들어갑니다. 요 아이는 이만 원이에요. 그러면 정말 요 아이는 <laughs> 사만 사천 원에 갑니다. 그죠? 이만 원하고 이만 사천 원이니까 사만 사천 원에 택비 없어요. 이 아이도 택비 없이 십일 점 오. 네, 여기도 십일이고요. 네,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에 십이. 여기도 사만 사천 원에 산야초. 요거 한참 이렇게 크게 요거 다 희석해서 섞어서 쓰시면 한참 이렇게 많은 양을 하실 수 있어요. 저도 오늘 이거 두 개 갖고 이렇게 했는데 아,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만족도 높습니다. 네, 십오 번 사만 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네, 민트 색상이에요. 요런 색상 세 가지, 어, 세 개를 올렸습니다. 여긴 요렇게 창분이에요. 요 아이도 이만 사천 원인데 요렇게 색상이 좋습니다. 요런 요 아이가 이만 사천 원. 요 아이도 롱분이죠. 이만 사천 원. 이뻐요. 아주 크게 돼 있습니다. 또 요 아이는 요렇게 정말 뭐 쓸모 엄청 좋죠. 요런 아이들 요렇게 이만 사천 원 세 개 하니까 요렇게 사이즈도 큰 아이들이 칠만 이천 원이에요. 칠만 이천 원에 여기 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면 십 점 오, 십 점 오에 십삼 점 오, 요 아이 내경 들어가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여기도 구 점 오 나오죠. 이렇게 좋은 아이가 십삼 점 칠, 네, 여기도 십사, 높이 십이 센티미터예요. 요 아이 칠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 칠만 이천 원에 아, 여기 있는 산야초 가면서, 산야초 가면서 선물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도 선물 한번 또 올려볼게요. 다른 건 뭐 사만 원대인데 그래도 칠만 원이니까 선물 하나 챙겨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네, 보내드립니다. 십육 번 칠만 이천 원이에요. 열일곱 번째예요. 열일곱 번째 우리 홍조분에서 또 이렇게 시원한 하늘색입니다. 파란색, 파란색에 우리 우유를 싹 부어놓은 듯한 느낌. 요런 자연스러운 미예요. 또 이 아이 있습니다. 여기에 또 이렇게 주물럭분이죠. 주물럭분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요 안에 손톱 자국이 싹 다 들어가 있네요. 하나하나 만들어진 정성이 그윽한 가득 담긴 요런 아이입니다. 요거 이만 사천 원, 요건 이만 원, 이만 사천 원 두 개. 요 동글동글한 아이는 이만 원이에요. 요렇게 요것도 괜찮죠? 사이즈 좋습니다. 이만 원에 요 정도 사이즈 너무 좋죠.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일 점 오 나오고요. 요거 십 센티미터에 십삼 점 오, 요 이만 사천 원 십이에 십 점 오 센티미터, 어, 십 센티미터에서 십 점 오 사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한 포트 착 이런, 그죠? 요 정도 사이즈 하나 큼지막 하나에 하나 심어도 충분히 들어가는 이런 이쁜 아이입니다. 가-, 가격은 육만 팔천 원이에요. 육만 팔천 원. 네, 십칠 번입니다. 육만 팔천 원에 선물 챙겨 보내드릴게요. 네, 요번 아이들이 오늘 이제 마지막 아이가 될 거예요. 네, 요 아기, 어, 낱개 판매 들어갑니다. 여기 개당 삼만 칠천 원이에요. 삼만 칠천 원인데 이렇게 두 개 묶으면 또 가격이 대가 있어서 추석 밑에, 그렇죠? 우리 주머니 챙기자고요. 그래서 요 아이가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인데 어, 요거 어디 갔지? 네, 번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코사지 다 달려 있고요. 요 고리가 다 달려 있습니다. 요런 아이예요. 요 아이 볼게요. 요렇게 생긴 아이가 다 모래로 마무리 그린색이에요. 안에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요 아이가 십팔 번, 십팔 번 요 꽃 코사지 우리 태양이라고 하는 해바라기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가 십구 번. 네, 또 여기는 요 색상이에요. 조금 독특한 색상이죠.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이십 번. 그래서 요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우리 편하게 이것도 택배 없이 나갑니다. 택배 없이 나갈게요. 그래서 우리 여기 열여덟 번째 아이 십사 점 오, 십사 점 오에 십삼 점 오 나옵니다. 높이. 또 요 아이도 있어요. 십사 점 오, 십삼. 여기는 여기도 뭐 거의 십오 센티미터가 되네요. 입구는 높이는 십삼에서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요렇게 어떠세요? 부담 없이 하나씩 삼만 칠천 원에, 여기는 사냐천 원 못 드려요. <laughs> 사냐천 원 안 드리고 삼만 칠천 원에 나갑니다. 그래서, 어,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삼만 칠천 원씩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이십 번인데, 어, 십팔, 십구, 이십 번은, 이십 번은 이렇게 낱개로 하나씩 올렸습니다. 가격대가 있는 아이라 그냥 한번 삼만 칠천 원씩 올려봤어요. 네, 그런 거 다 살펴보시고요. 꼼꼼히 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다시 볼게요.